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지금 이제 오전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주짓수 수련을 하러 가는데요. 오늘은 어제와는 좀 틀린 코스로 조금 돌아서 가지만 재미있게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이제 출발할 예정인데 이제 또 자전거 타고 가면서 또 오늘 하루 일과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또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출발하겠습니다. 예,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4월 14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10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반여동에서 부산대까지 가는 코스를 조금 일찍 나왔거든요. 어떤 코스로 갈 예정이냐면 요 반여동 앞에 수영천으로 해서 온천천과 연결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천천을 타고 계속 달리면 부산대학교 앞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평상시에 제가 다니는 소동 고개보다 조금 돌아가는 그런 거리가 좀 먼 것은 있지만 수영천, 온천천은 차가 안 다니기 때문에 또 시민들이 운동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이쁘게 잘 꾸며놨기 때문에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코스를 달리 한번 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는 이제 수영천으로 제가 들어왔고요. 보시다시피 우측에 주황색 선이 자전거 도로, 좌측에 녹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 도보, 사람들이 걸을 수 있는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 수영천 강이 흐르고 있어서 상당히 또 경치도 좋고 재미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지금 제가 보니까 너무 덥습니다. 여름 날씨입니다. 어제까지는 좀 서늘했는데 너무 덥습니다. 아, 여기 라이딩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네요. 제가 지금 원동교 다리 밑을 지나고 있고요. 여기에서 조금 더 가면 온천천으로 연결되는 그 갈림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이제 타면은 여기서 계속 가면 방향을 틀지 않고 계속 가면 광안리가 나오고요. 광안리 쪽까지 연결되고요. 이제 저는 갈림길에서 방향 코스를 좀 틀어서 가면 온천천으로 해서 그 동래, 그 다음에 부산대 해서 구서동까지 쭉 연결되는 그런 또 좋은 도로를 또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좌측으로 가면은 동래 온천천과 연결되는 길로 곧장 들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코스가 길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나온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또 생각보다 부산대학교에 일찍 도착을 한다면 저 커피 한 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먹는 여유도 한번 부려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조금 이렇게 평상시보다는 일찍 나왔습니다. 사실 오늘 저희 집사람이 휴무일이라서 뭐 특별한 일정이 없으면 제가 오늘 운동을 하러 안 가더라도 좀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 튕겼습니다. 저보고 알아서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조금 삐꼈는데 제가 곧장 주짓수 운동 끝나고 좀 의미 있는 약속을 하나 잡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오늘 점심시간 이후에 그 약속된 장소에 제가 가면서 또 여러 가지 에피소드 이야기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약속은 유도 도복과 상당한 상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다 아실 만한 그런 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만나는 분을 여러분들이 모른다 하더라도 그분이 하시는 사업에 관련된 부분은 유도하시는 분이라면 너무나도 잘 아실 수 있는 그런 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나중에 제가 재미있게 소개 한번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온천천에 들어섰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그 네이버에서 좀 눈길이 가는 그 신문 기사를 몇 개를 검색을 했거든요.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하고 조금 이야기하고 싶은 하나의 주제는 뭐냐면 그 코로나 블루라고 있답니다. 코로나 블루 현상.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심적으로 많이 불안해지고 또 평상시하고 틀린 좀 불안정한 상태를 경험하였는가라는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우리 국민의 설문조사에 응한 한 과반 이상, 절반 이상이 그런 경험이 있다 라는 답변을 했더라고요. 그게 아니나 다를까 기사의 끝머리에는 이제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위축되어 있는 심리 상태를 제대로 이제 안정시킬 수 있는 몇 가지 추천 사항이 있었는데, 이제 결론은 운동이었습니다. 운동. 저도 저 경험에도 좀 비춰보면 지금 제가 한 2달 가까이 평상시 패턴에서 전혀 틀린 지금 집에만 있는 생활을 2달 전부터 했었거든요. 뭐 오전에 매일 가는 주짓수도 못 가고, 또 오후 초저녁부터 진행하는 체육관 운영도 못하고, 더군다나 또 집에 6살, 4살 애기들이 어린이집 유치원을 못 가니까 집사람은 일을 가면 제가 하루 종일 애들을 봐야 되는 시간이 지속되었는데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몸도 찌뿌둥하고 허리도 아프고, 그리고 처음에 한 두세 번은 그래도 하루 종일 힘들었던 부분에 대해서 저녁 밥 먹으면서 소주 한 잔씩 먹으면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풀렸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제 매일 먹으니까 몸만 축나는 것 같고 뭔가 마음이 궁한 게 제가 정말로 코로나 블루 현상의 당사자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2주 전부터 이제 유튜브 이 촬영 목적으로 다시 이제 베란다에 고이 잠자고 있던 자전거를 꺼내서 자전거를 타면서 이렇게 땀을 흘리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니까 지금 최근 며칠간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주짓수도 이번 주부터 오픈을 해서 또 제가 자전거 타고 이동하는 하나의 목적이 생긴 터라 너무 지금 현재는 좋습니다. 오히려 이제 한 4일, 5일만 있으면 다시 그 일상으로, 예전의 일상으로 복귀가 되는데, 아이고, 지금이 너무 행복해서 한 일주일 뒤에 일상에 찌들린 모습이 너무 눈에 선하고 걱정부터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빨리 또 열심히 또 체육관 운영을 해야겠죠. 온천천도 여기저기 공사가 많이 진행 중이네요. 또 좀 일정 시간이 지나면 더욱 또 환경이 좋아져서 사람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제가 하는 자전거, 유도, 주짓수 이런 운동이 아니더라도 요즘에 엄청나게 취미생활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스포츠 종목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정 운동 종목을 정해서 땀 흘리고 운동하고 하는 것을 습관 생활을 한다면 보약을 몇 첩 지어 먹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 많을 것 같습니다. 혹여나 여러분들이 선택한 종목 중에 저하고 조금 매칭이 되는 분야가 있다면 기회가 된다면 같이 재밌게 한번 땀 흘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 교대 쪽을 지나고 있습니다. 부산교육대학교 쪽을 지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면 이제 지하철 코스하고 맞물리죠. 동래, 명륜, 온천장, 장전동, 장전동 가기 전에 부산대 해서 금방 갑니다. 하면 이제 이게 내가 마음 먹고 밖에 나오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한번 딱 나와서 이제 달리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금방 옵니다. 금방. 어저께 제가 유튜브에 인간극장 1부, 2부, 3부 이래 가지고요. 오전에 집에 나와서 오후에 집에 들어갈 때까지의 과정을 너무 양이 많아 가지고요. 한 세 파트로 나눠 가지고 제가 업로드를 했거든요. 이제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방송을 보고 듣고 하시는 분들은 그 앞에 것들을 다 보셨겠지만, 그 1부는 그 제가 우아범 주짓수하러 가는 길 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짓수 수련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소개하는 영상이었고요. 2부는 이제 운동 마치고 이제 스포원파크에 있는 한식 뷔페를 또 찾아가서 먹는 먹방 주제를 한 인간극장이었고요. 마지막 3부는 이제 스포원에서 또 일부러 조금 자전거 타고 오기에 힘든 코스를 정해서 기장철마, 계좌고개, 해동동 이렇게 해서 집에 돌아오는 그 주제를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하루 종일 편집한다고 시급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도 보신다고 또 고생이고 또 재미가 없어서 중간에 끝까지 안 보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제가 아직 좀 초보라서 여러 가지 편집하고 하는 게 좀 부족함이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댓글로 좀 여러분들이 조언을 해주시면 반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저 혼자서는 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 현재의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 방송 우아범 채널의 운영 방향은 크게 장기를 부리지 않고요. 저의 다소 여러 부분에 부족함이 있다 하더라도 솔직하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는 게 가장 큰 원칙을 두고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대한민국에서 유도를 웬만큼 한 40이 넘은 아저씨가 조금의 남들이 봤을 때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살고 있구나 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좀 그게 또 유도인으로서 할 수 있는 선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몇몇 유명한 유튜버들의 채널을 모르는 부분은 알려고 벤치마킹을 조금 하긴 했는데요. 지금 제가 지금은 또 뭘 막 하려고 하다가 뭐가 막히는 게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찾아보긴 하는데, 그 이상의 뭔가 제가 노력하지 않은 이득을 취득하기 위해서 장깨를 부리거나 꼼수를 쓰거나 이런 행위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우아범 채널이 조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많이 부족하고 조금 또 바뀌어야 될 부분들이 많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댓글로 여러분들의 어떤 좋은 의견과 생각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최대한 우리 채널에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도를 만든 창시자인 가노지고로 선생님께서 그 유도라는 운동을 만들 때 몇 가지 이런 것들은 좀 지켜야 된다라고 이제 좀 이렇게 강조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참고로 가노지고로 선생님은 덩치가 아주 왜소했고, 그 다음에 아시아인 최초의 IOC 위원이었습니다. 100년도 더 전의 분이신데, 그리고 동경대학교, 지금 도쿄대죠. 우리나라 치면 서울대 정도 되는 도쿄대에 철학과를 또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동양 사상에 문해가 깊으셔서 유도를 만들 때 신체적 능력만 강조한 것이 아니라 그 여러 가지 인성적인 부분을 많이 이렇게 신경을 썼는데, 그 중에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린다면 정력선용, 자타공영 이겁니다. 정력선용은 사자성어인데요. 다 중국의 고서에 나오는 그 말들이거든요. 정력선용은 나의 힘을 올바른 곳에 사용해야 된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타공영은 나 자신의 이익도 중요하지만 유도한 사람이라면 내가 속해 있는 어떤 단체, 또 내가 속해 있는 사회에 이바지하고 봉사하는 공영을 누리는 마음이 필요하다. 요렇게 이제 강조를 해 놓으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100% 그거를 실천하면서 살 수는 없지만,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는 목적에도 이게 나쁜 일 아니잖아요. 정력선용은 제가 갖고 있는 능력을 올바른 곳에 사용하는 것도 포함이 될 수 있지만, 그보다도 이제 자타공영, 우리 유도하시는 유도가들이 또는 유도도 좋아하고 주짓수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이, 저하고 인연이 되는 모든 분들이 조금이라도 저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만한 일이 있다면 약간의 봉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자아자찬을 하자면요, 운동만 한 제가 컴퓨터도 다룰 줄 모르고 뭔가 이제 여러 가지 부분에 부족한데, 지금 유튜브를 일단 시작했고 영상을 찍고 그 다음 그 영상을 찍기 위해서 머리에서 아이디어를 짜내고 그 다음 찍은 영상을 부족한 실력이지만 편집을 하고 또 업로드를 하고 또 그 영상에 따른 썸네일을 만들고 이러는 것 자체가 저는 기적이라고 봅니다. 기적. 그래서 자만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혹시나 지금은 아니지만요, 나중에 제가 유튜브 우아범이 좀 활성화되어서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내공이 쌓인다면 제가 그간 경험했던 좋은 정보들을 유도 정신 자타공영에 입각하여 여러분들과 많이 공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근데 뭐 이거 별로 인기도 없고 재미도 없고 그래 되는 것 같으면 제가 뭐 굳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거나 가르쳐줄 어떤 내용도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벌써 부산대 다 왔습니다. 이야기하는 동안 다 왔습니다. 지금 30분 딱 걸리네요. 저는 위로 이제 도로로 올라가서 커피 한 잔을 먹고 주짓수랩 오전반 수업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커피는 아메리카노만 먹습니다. 왜냐하면 커피 맛을 모르거든요. 그보다 더 좋아하는 거는 사실 자판기 커피인데요. 집에서는 이제 믹스 커피도 먹기는 하는데 믹스 커피는 제가 타 먹는 것보다 집사람이 되든 누가 되든 남이 타주는 게 맛있더라고요. 밖에 나와서 조금 폼 잡고 커피 한 잔 먹을 때는 커피 맛을 모르기 때문에 질보다 양, 가성비 생각해서 아메리카노를 먹습니다. 이렇게 날에 따라서는 차가운 것도 먹었다가 뜨거운 것도 먹었다가, 오늘도 아메리카노를 먹을 건데 아이스로 할지 뜨거운 걸로 할지는 아직 고민 중입니다.
여기 주짓수 랩 한 블록 옆에 보면은 컴퍼즈 커피숍이 이렇게 있거든요. 부산대 2호점. 여기를 자주 이용합니다. 싸고 맛은 모르겠고 양은 많고. 예, 도착했습니다. 아메리카노 아이스 하나 주세요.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예.
1,500원 결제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여러분, 지금 저는 좀 일찍 도착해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요거 먹고 이제 열심히 또 오전에 운동하고 또 제가 계획된 하루 일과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그 계획되어 있는 오늘 하루의 일들 무사히 잘 소화하시고 중간중간에 건강 꼭 챙기시고, 그리고 코로나19도 여전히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또 다음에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또 여러 가지 의견이나 궁금한 사항 댓글로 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해서 여러분들과 더욱더 친근한 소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좋아요, 구독, 뿌잉뿌잉.